배고파? <laughs> 밥 먹을까? <laughs> 기다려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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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기다려. 먹어. 푸투야, 산책 가자. <laughs> 아이고 신나. 이리 와. 일로 올라와. 아니.
No!
아이고. 그거 안 돼. 놔. 아주 신났다죠. 응? 푸투야, 배고파? 응? <laughs> 밥 먹을까? 별로 안 배고파? 응? 이거 아니구나. 밥 먹자. 가자. <laughs> 해주세요 해야지. 응? 어이구. 기다려. 먹어.
아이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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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푸투야. 응? 완전 그지가 다 됐네. 응? <laughs> 아이고. 응? 푸투야. 응? 완전 거지꼴이네. <laughs> 놀아줘, 놀아줘. 어? <laughs> 귀여워. 아이고.
술 안 빠졌어요?
힘들지? 아이고. 좀 쉬어. 쉬어, 푸투. 아빠는 편집할게. 아이고. 쉬어라.
밥 먹을 시간인데. 푸투야, 배고파? 밥 먹을까? 응? 밥 먹을까? 밥 먹자! <laughs> 가자, 밥 먹자. 밥 먹을 때 안 힘들지? 아이고. 기다려. 먹어. <laughs> 엄마 왔다, 푸투. 아이, 푸투 여기 오줌 쌌네. <laughs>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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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꼬리 봐, 꼬리 봐. <laughs> 꼬리 너무 흔드는 거 아니야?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엄마 고생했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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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보고 싶었어. 계속 자고 있었어. 졸려가지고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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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